주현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타나셔서 주님께서 현현하셔서 공생애 사역을 펼치신 그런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주현절에 예수님의 사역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병고침의 사역, 또 다른 하나는 귀신 축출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더운 여름은 아니지만 귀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귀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전설의 고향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도 어릴 때 이제 전설의 고향 보면서 어, 굉장히 막 두려웠던 기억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아마 귀신 이야기하면은 뭔가 이렇게 무섭고 두렵고 뭐 이런 생각을 하죠. 또 요즘 애들은 이제 귀신 이야기하면 이제 뭐 좀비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귀신은 실체가 있는 것일까? 귀신은 어떻게 존재할까? 어, 그래서 오늘은 <laughs> 귀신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성경에는 귀신을 이야기할 때 꼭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귀신 들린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귀신 이야기할 때 정신과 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되는데, 어, 화면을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는 몽유병이고 하나는 가위 눌림이에요. 우리 몸은 뭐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정신 혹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우리가 뭐 철학이든 뭐 성경이든 모든 것들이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그죠? 어, 우리 생각은 지금 저 우주 바깥을 갈 수도 있고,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은 지구에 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몸은 여기 있죠. 그래서 정신과 몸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몽유병은 뭐고 가위 눌림은 뭐냐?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귀신이 어떤 건지를 알 수가 있죠. 몽유병은 몸은 깨어 있는데 정신은 아직 잠을 자고 있어요. 요 왼쪽의 그림이 몽유병입니다. 꼬맹이가 몽유병으로 자고 있는데 지금 몸은 움직여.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나 모르겠습니다. 막 자는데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걸어다녀. 근데 보면 자고 있는 거예요. 이게 몽유병이죠. 자, 몽유병은 몸은 깨어있고 정신이 잠이 든 상태이기 때문에 몸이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걸 뭘 하죠? 걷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몸의 행동은 뭐냐면 걷는 거. 그래서 몽유병자는 항상 이렇게 걸어다녀. 그러나 정신은 잠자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걸 인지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몽유병자들 보면은 어, 정신은 잠자는데 몸이 깨어 있으니까 가장 기본적인 게 뭐 하냐면 걷는 것도 있지만 오줌 누는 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냉장고 문을 열고 <laughs> 아무 문을 열고 막 쉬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요게 몽유병. 자, 몽유병은 정신은 잠자고 있고 몸은 깨어서 활동하는 게 몽유병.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가위 눌림. 어, 저도 어릴 때 가위 눌림이 굉장히 많았는데 막 마귀가 귀신이 제 몸속에 들어온다 막 이런 느낌도 들고, 네가 받아주면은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주겠어. 괴테 파우스트에 나오는 메피스토텔레스의 이야기처럼 막 그런 이야기를 저도 많이 눌렸는데요. 그러면 이 가위 눌림은 도대체 뭔가? 가위 눌림은 몽유병하고 반대입니다. 정신은 깨어있고 몸은 아직 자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지금 몸은 이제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신은 깼어. 근데 생각은 깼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죠. 그게 가위 눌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몽유병과 가위 눌림 이 두 가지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몸과 정신이 같을 때가 있고 다를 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자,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귀신은 뭐냐? 귀신은 더러운 영, 더러운 정신이 내 정신을 갉아먹고 들어와서 내 몸을 움직이는 게 바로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귀신이라는 그 정신적인 어떤 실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만약에 귀신이라는 정신적인 실체가 있다 치면, 어, 자, 재밌는 이야기인데 하나를 한번 더 넘겨봅시다. <clears throat> 하나를 더 넘겨봅시다. 자, 우리 지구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이렇게 돕니다. 자전이라고 그래요. 스스로 지구가 막 뺑뺑 돌아. 그러면서 태양을 이렇게 돕니다. 그걸 우리가 공전이라고 그래요. 자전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면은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 그러면 요게 일 초에 얼만큼 도냐면 일 초에 한 사백오십 미터를 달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일 초에 사백오십 미터를 달리지 않죠. 왜냐하면 중력이라는 게 우리를 쫙 끌어당겨. 지구의 중력이 우리 몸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지구가 아무리 빨리 돌아도 우리 몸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만약에 귀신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다면, 그 귀신이 실체가 없다면, 정신으로 존재한다면 귀신이 내 눈앞에 딱 있어요. 그러면 지구가 지금 어떻게 돌아요? 지금 일 초에, 일 초에 지금 사백육십오 미터를 막 달리잖아. 그러면 이 귀신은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귀신이 우리 눈앞에 있다가 일 초 만에 저 사백오십 미터 쭉 날아가 버려요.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과학적인 <laughs> 설명인데 좀 어려울라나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러분 정신이라는 비실체적인 귀신은 존재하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게 내 눈앞에 있어도 지구가 <laughs> 돌기 때문에 휙 날아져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이 초등학교 과학 이론만 알아도 여러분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이라는 게 막 이상하게 생기고 막 실체가 있고 날아다니고 다 가짜입니다. 거짓이에요. 아무것도. 어, 지구가 중력이 있기 때문에 돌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실체 없는 정신이 우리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정신을 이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이코처럼 만들고 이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귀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러운 귀신이 들린다는 것을 정신분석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면, 자, 오늘 좀 어려울 텐데 한 번 더 넘겨보겠습니다. 한 번 더 넘겨봅시다. 자, 더러운 귀신 들린 것을 정신분석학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신경증, 또 하나는 도착증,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정신병. 우리 정신병자 얘기하는데 그게 다 달라요. 정신병 이렇게 얘기를 해도 신경증이 있고 도착증이 있고 정신병이 있고 다릅니다. 신경증은 뭐냐면은 율법이라든지 규범, 우리 뭐 상징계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려운 말로 율법이나 규범이 너무나 우리를 억압해가지고 강박증에 빠지는 거예요. 야, 내가 뭡니까? 어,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줄을 제대로 안 서면 안 될 것 같고, 그 강박증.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우리 저, 저 건, 횡단보도 이렇게 건널 때 우리 아이들도 그런 놀이 많이 하는데 선을 밟지 말고 넘기 뭐 이런 걸 해요. 그게 강박증입니다. 질서나 규범이나 율법의 그 조항에 얽매여 가지고 거기에서 옴짝달싹 못하는 사람, 신경증, 강박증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도착증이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이 우리를 억압하는데 아주 지금 잘 이렇게 꽉 억압하는 게 아니고 느슨하게 억압하는 거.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그냥 여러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율법이나 규범이나 이 상징체계가 우리를 억압하지 못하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지 맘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편집증, 분열증, 뭐 우울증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증상들이 대부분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정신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런 증상 가진 사람들을 대부분 뭐라고 얘기해요? 귀신 들린 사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교훈에 놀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기 때문에 놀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니까 그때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를 질러 이야기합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꾸짖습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그죠? 우리 가위 눌리는 것처럼 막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그 사람 몸에서 빠져나와 버린 겁니다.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그리고 아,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령한 즉 그 귀신들이 순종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다 퍼졌다. 요 이야기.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에서 가르치셨죠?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유대인의 회당. 근데 회당에서 가르치시는데 예수님의 그 가르치심을 이렇게 듣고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요 말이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서기관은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회의에 보면은 서기가 있다, 그죠? 우리 당에도 서기가 있고 제직회도 서기가 있고 무슨 회든지 서기가 있습니다. 서기가 뭐 하는 거죠? 이 회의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은 뭐 하는 사람이겠어요? 성경을 베껴 쓰는 사람들. 뭐 인쇄소에 맡기면 되지 뭘 그 글씨를 베껴 쓰냐고. 그 당시 인쇄소는 <laughs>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그대로 베껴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글을 이렇게 옮겨 써야 되기 때문에 글을 아는 유식한 사람들이겠죠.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 그런 서기관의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서기관들은 문자에 얽매이는 사람들이에요. 문자에 얽매이는 사람, 율법에 얽매이는 사람, 십계명의 그 계명에 얽매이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계명의 그 문자에 얽매이지 않죠. 그걸 우리 사도 바울이 아주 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고린도후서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말씀 이백팔십팔 쪽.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쪽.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다 같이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무슨 이야기합니까? 율법의 조문, 이것도 아주 영광이 있어가지고 그 모세의 얼굴도 뭡니까? 없어질 영광 때문에 그 얼굴이 막 빛이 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막 얼굴을 가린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하물며 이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문자에 구속이 되어 있던 이 율법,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직분, 유죄 선고를 하는 이 율법의 조문, 이게 이제 하나님 말씀 율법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영의 직분, 의를 베푸는 직분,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이 문자로 이야기하는 그 율법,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직분, 유죄를 선고하는 것, 십계명의 이 돌계명, 여기에 억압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은 바로 영의 직분, 의를 베푸는 직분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권위 있는 자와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우리 계속해서 말씀 보죠. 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서기관과 같지 않고 권위 있는 자와 같은 가르침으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자, 여러분, 귀신은 여러분 어디 있어요? 지금 오늘 말씀해 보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디에 있죠? 회당에 있습니다. 그죠? 귀신이 저 뭐 불교 사원에 있는 게 아니고 회당이라고 치면 지금 뭐 교회 아니겠죠. 귀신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럼 그죠? 귀신 들린 사람은 교회 안에 있단 말입니다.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사람 들린 사람이 있어가지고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소리 지릅니까? 예수님, 당신하고 우리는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하는 이 일에 관여하지 마시오. 요 얘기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자기 유익, 자기 이익, 나쁜 짓 요걸 하기 때문에 예수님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당신 가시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를 하죠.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이고 귀신을 내어 쫓기 위한 의미이기 때문에 당신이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귀신이 알아봅니다. 그리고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거룩한 것은 더러운 것과 함께 있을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것이 거룩한 것과 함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오니 당신이 우리를 멸하러 왔으니까 상관하지 말고 회당 밖으로, 교회 밖으로 나가시오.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그 교회를 잠식하고 그 교회를 악하게 만들고 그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아, 예수님 나가시오. 당신 나가시오. 제발 나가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여러분, 귀신 들리면 말이 많아요. 그죠? 말을 줄여야 됩니다. 내가 말을 줄이고 내 안에 성령께서 말씀하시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에게 잠잠해라, 잠잠해라, 떠들지 마라, 너 조용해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 율법의 억압이 너무나 심해서 강박증에 있는 사람, 귀신 들린 사람이겠죠. 혹은 율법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는 분열증, 우울증이 있는 사람, 바로 귀신 들린 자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정신분석학적으로 설명했던 겁니다. 그죠? 신경증에 빠진 사람, 정신병에 빠진 사람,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막 예수님 보고 나하고 상관하지 마십시오. 제발 나를 떠나십시오. 어, 당신은 거룩한 자인데 어떻게 악을 꾀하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나하고 상관하려고 하십니까? 나를 만나려고 하십니까? 막 나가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예수님은 그 율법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는 귀신 들린 자, 율법의 억압이 너무 심해서 강박증에 빠진 자, 그에게 사랑의 사람, 의의 사람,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그 더러운 귀신을 내어 쫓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권위 있는 새 교훈입니다. 문자는 우리를 죽이지만 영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제목을 제가 성령이 임한 봉고 하늘을 날다. 너무 이제 막 궁금한, 어, 이 제목만 보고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할 터인데, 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성령이 임한 사람. 자, 성령이 임한 사람은 뭐냐? 악령이 아는 것은 뭐였죠? 오늘 이 악령이 임한 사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 뭐를 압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 그리고 자신이 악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악행을 하는 것을 멸하시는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상관하지 마십시오, 간섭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더러운 귀신자가, 귀신 들린 자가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몸에서 경련을 일으키고 나와버리는 거죠. 더러운 귀신조차도 하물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하나님의 제자인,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다. 그렇죠? 자, 이 더러운 귀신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더러운 영이 아니라 거룩한 영, 깨끗한 영, 그리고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는 것, 이게 성령 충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더러운 영이 나가고 거룩한 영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더러운 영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더러운 영이 우리 몸을 좌우하면은 끊임없이 반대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이간질하고 해코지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 관계를 파괴시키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서로 배려하고 따뜻한 말로 그 교회 공동체가 회복이 되고 그 공, 교회 공동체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제목을 한번 다시 올려봅시다. 우리 그 파워포인트 제목으로 다시 올려보니까 성령이 임한 봉고 하늘을 날다. 어, 무슨 이야기일까? 어, 우리 지난 수요일 날 제가 새벽 기도 때 성령 받아가지고 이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원고에는 없었고 제가 설교할 때 이 말을 하지 못했는데 생각은 안 했는데 새벽 기도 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령이 임하셔가지고 어, 성령이 임한 봉고가 뭔지를 이렇게 탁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 <laughs> 들은 분들이 계신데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 지난 화요일 날 어, 우리 원로 은퇴 장로님들, 그 다음에 장로님 또 권사님 모시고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또 식사도 이렇게 하고 차도 마시고 아름다운 바닷가 경치도 보고 이렇게 돌아오는 봉고 안이었습니다. 돌아오는 이렇게 봉고 안에 어, 막 감사가 넘쳤어요. 어, 우리 뭐 배장로님 찬조해 주셔서 감사하고, 뭐 박행 사모님 찬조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다 본관에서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나회가 대부분이었으니까. 한나회가 작년에 교회 청소할 때 우리 도권사님이 항상 이렇게 국수를 하거나 밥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목양실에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어, 먹으러 오라고 그래가지고 저도 먹고 뭐 아이들도 불러가 먹고 이렇게 그랬었는데, 그때 한 권사님이 우리 도권사님한테 아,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청소할 때 어, 국수도 해주고 밥 해줘가지고 도권사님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어받기 하면서 뭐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쭉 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운전하고 있었는데, 운전하고 있는데 이 봉고가 하늘을 날고 있더라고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어. 봉고가 도로 위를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뒤에서 막 감사하고 막 서로 칭찬해 주니까 봉고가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날아가지고 저기 송정에서 그냥 이 용호동까지 그냥 하늘 날아가지고 이렇게 온 거예요. 와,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제목을 성령이 임한 봉고 하늘을 날다, 이겁니다. 악한 영이 딱 들어오면 본관에서 누구 욕합니다. 아, 그 권사님 어쩌고 저쩌고, 저 집사님 어쩌고 저쩌고, 저 장로님 어쩌고 저쩌고, 아, 목사님 어쩌고 저쩌고. 막 악령이 임하면 그래요. 음, 그렇습니다. 항상 잘 보세요, 여러분. 당회를 하거나 제직회를 하거나 공동회를 하거나 뭐 회의를 하거나 항상 악령이 임하면은 막 싸움을 벌이려고 해요. 저는 노회, 총회, 회의를 워낙 많이 받기 때문에 악령이 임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아주 이게 막 자기 혼자 말을 다 하려고 하고, 우리 총회도 보면은 이 목사님은 자기 혼자 다 말해요. 사람들 다 싫어합니다. 노회도 마찬가지. 혼자 좋은 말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 쓸데없는 얘기 막 해요. 그 악령이 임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공동체가 날지 못하도록, 봉고가 하늘을 날지 못하도록 다 브레이크를 막 밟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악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죠? 성령이 임하면 어떡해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칭찬합니다. 제가 그때 정말 너무 기뻤습니다. 운전하는데 너무 기쁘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가 정말 이 권사님들이 은퇴하셨지만 서로 칭찬하고 정말 이렇게 하고, 야, 이게 지금 천국 아닌가, 저는 그 생각 들었어요. 그 본관이 정말 천국이었습니다. 제가 운전하면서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laughs> 수요 예배 때, 어, 그, 아, 수요 예배가 아니고 그 다음날 새벽 기도 때 이렇게 하는데, 아, 그, 그게 속으로 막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요 새벽 예배 때 그 얘기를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늘 이 주일 본문 말씀 이렇게 준비하면서, 아, 성령이 임한 사람은 예화를 제가 이렇게 찾다가 보니까 다른 예화 필요 없겠더라고요. 제가 경험했던 그 예화, 그 짧은 순간 봉고가 하늘을 날았던 그 순간을 내가 전해야 되겠구나, 그런 말씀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부산 용호교회가 비록 이, 이 뭡니까 늪지대에 그게 딱 있지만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동미 장로님 걷는 걸음이 이렇게 힘들지만 어, 문 장로님 마찬가지 하늘을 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면 좋은 말, 선한 말, 착한 말, 아름다운 말을 해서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면 확 하늘을 납니다. 여러분, 내가 하늘 못 날아도 다른 사람이 하늘 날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하늘 나는 거 발 잡아가지고 내 동댕이 치면 안 되고 하늘을 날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습관이 되면 여러분, 우리 남부산 영호교회 하늘에 붕 떠 있을 거예요. 하늘에 붕 떠 있으면 뭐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봅니다. 그죠? 이게 예수님이 하셨던 이적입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입니다. 이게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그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서 우리 남부산 용호교회가 하늘을 붕 날게, 우리 본고도 하늘을 붕 날지만 여러분 가정도 붕 날고 여러분들 직장도 하늘을 붕 날고 우리 모두가 하늘을 붕 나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회당 안에 들어와서 참으로 나쁜 짓을 하며 악행을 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예수님을 내어 쫓고 상관하지 않겠다, 그렇게 고백하는 이들이 바로 더러운 귀신 들린 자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에게는 성령이 임하여서 사랑의 말, 배려의 말, 또한 긍정의 말, 위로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남부산 용호교회 본고가 하늘을 날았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하늘을 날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늘을 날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하늘을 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